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경기도에선 볼 수 없었던 벼멸구가 그 모습을 다시 드러내 농업인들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각 지자체들은 일제히 방제에 나섰는데요. 최창순 기자입니다.
탐스럽게 영글어가고 있는 들녘. 기온이 높고 일조량이 풍부해 벼의 생육 환경으로는 그만입니다. 하지만 벼를 살펴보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바로 인근 지역에서 벼멸구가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멸구가 심하게 오면은요, 그 모 전체가 그냥 주저앉아요. 그러니까 수확량이 상당히 감소가 되고요.
전문 예찰단을 구성해 벼멸구류 발생을 살펴본 결과 조사한 논의 사십 퍼센트에서 발견됐습니다. 특히 올여름엔 긴 장마 기간에 폭염까지 더해져 벼멸구를 비롯한 해충의 피해가 더 클 것으로 우려됩니다. 기온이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로 올라가면 벼멸구의 성장 속도는 두 배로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경기도에선 볼 수 없었던 벼멸구. 자생종이 아니기 때문에 중국에서부터 날아왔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중국에 워낙 많은 벼멸구들이 증식을 했고 또 이 멸구들이 장마전선 그 기류와 잘 맞아서 한반도로 많은 벼멸구들이 유입된 걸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에 지자체들은 항공기 등을 동원해 적극 방제에 나섰습니다. 이르면 다음 주 합동 예찰반을 운영해 벼멸구 피해 상황을 재점검하고 방제 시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경기슈티비 최창순입니다.